아, 좋아요. 예, 비투비. 아, 오늘 프니엘 군, 네. 아, 환하네요. 민혁 군 고맙습니다. 아, 육성재 군. 아유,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도, 네. 도끼비 잘 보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정면 보면서, 네, 편하게. 네. 인사만 할까, 인사. 자, 정면 보면서 포즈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오른쪽, 오른쪽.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왼쪽 보면서 하나, 둘, 셋. 자, 정면 보면서 혹시 비투비 그냥 보낼 수 없잖아요. 포즈 준비한 거 있어요? 이름 있습니까?
아, 네. 어, 이제 새해 맞아서 많은 분들 이제 많이 드시고 어, 소화 잘 되시라고 아, 까스활명수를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비투비의 얼굴 천재 은광군이 얘기를 했습니다. 자, 좋아요. 까스활명수. 하나, 까스활명수. 하나, 둘, 셋. 네, 부채춤. 아, 부채 포즈. 네. 이게 뭐하는 짓이죠? 네. 자, 앞을 보면서 하나, 둘, 셋. 네, 힘드니까 정확히 십 초만 하겠습니다. 자, 농담이에요. 했습니다, 했어요. 그만. 자, 아, 역시 다릅니다. 수저로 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봐도 재밌고 그리고 기분 좋은 그룹 비투비였습니다. 네. 자, 바로 다음 분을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